할렐루야. 예, 오늘 이 오후 시간에 특별히 또 헌신 예배 및 우리 선교회 총회를 갖게 되는데, 예, 말씀을 몇 가지 좀 나누고 어, 우리의 헌신에 대한 또 선교에 대한 결심과 다짐이 예, 또 우리 안에 있어지고 또 그런 은혜가 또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볼륨을 조금만 올려줘요. 예, 사도행전을 보면 우리가 사도행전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행전에는 대전환의 역사가 몇 번 일어납니다. 첫 번째가 마가다락방의 오순절을 통한 대전환이에요. 완전히 쪼그라져 있고 움츠려져 있고 완전히 이제는 더 이상 할 일도 없을 것 같고 방법도 찾아갈 길 없을 것 같을 때 그들은 오늘 마가다락방에 주의 말씀대로 모였고 기도합니다. 그럴 때 성령이 임했어요. 그들은 이제 문을 걸어 닫았던 것을 문을 자기 손으로 열고 안으로 들어와 숨었던 그들이 오히려 그들은 밖으로 나갑니다. 그들은 말씀을 전하지 못했던 그들이 오히려 말씀을 담대하게 외칩니다. 핍박이 두려웠던 그들은 오히려 핍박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받으면 오히려 기뻐합니다. 이제 이게 마가다락방을 통한 이 장의 대전환의 역사예요. 저 팔 장에 가면 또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팔 장에는 스데반의 일로 인하여 큰 환난, 핍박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사도 외에는 다 흩어지고 말았어요. 부정적 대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삼천 명, 오천 명 허다한 무리가 모이는 데에서 이제는 완전히 흩어지는 거예요. 사도 열두 명 외에는 없는 거예요. 예, 그러나 분명히 엄청난 큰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그 흩어진 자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가는 곳마다 기도의 불이 일어나고 가는 곳마다 주의 증인이 돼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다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없어져서 불안하고 불행이었고 이건 재앙이라고 여겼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입장으로 보면 오히려 더 많은 무리가 생기고 더 많은 교회가 일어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가면 또 대전환이 일어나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여튼 보기만 하면 아주 앙숙으로 여기고 또한 원수처럼 여기고 잡아 죽이고 매를 치고 감옥에 가두었던 사울이 거꾸러지는 거예요. 거꾸러지는데 그냥 단순히 거꾸러져서 세상을 떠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사울이 제발 좀 없어지면 좋겠다, 사울 하나님 안 데려가나 이랬을지 모르나 사울이 죽는 정도가 아니라 죽은, 죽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나타났으니 오히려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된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 구 장의 대전환이죠. 자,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파송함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대전환이에요. 예루살렘 교회는 쇠퇴한 것 같고 예루살렘 교회는 사람이 없으나 안디옥 교회에서 오히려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보낼 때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를 통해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지역들에 진짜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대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함으로. 근데 오늘 이 내용들을 다 보면요, 다 이 대전환의 배후에는 성령이 계셨다는 거예요. 마가 다락방에도 성령이 역사하고요. 환난과 핍박을 받아 흩어질 때도 성령이 그 배후에 계셨고요. 사울을 변화돼서 바울 되게 할 때도 성령이 계시고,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해 소아시아를 전도할 때도 성령이 배후에서 계셨어요. 오늘 성령이 배후에서 역사함으로 이런 대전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깨닫고, 오늘 우리 안에 선교의 헌신 예배를 드릴 때에 성령이 떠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람만 모여서 예배하고 사람만 모여서 헌금하고 사람만 모여서 회의를 하고 예배한다고 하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다. 오늘 성령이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배후에서 역사하니까 이 대전환을 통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주님의 증인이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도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들이 흩어져 내 증인이 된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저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아무리 역사한다고 자랑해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없으면 이건 성령의 역사 아니다. 왜? 성경은 한결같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땐 복음 증거가 있었다는 거예요.
뭐 아무리 많은 자랑을 하고 아무리 많이 자기를 뭐 내세우고 스타가 된다고 해도 주님의 증인이 안 되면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성령이 역사할 때는 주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한국에서도 서울에서도 관악구에서도 삼성동에서도 하여튼 어디 곳에서든지 하여튼 성령이 역사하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 주님의 증인으로, 주님의 증인은 성령의 역사에 가능하다. 요즘에 근래에 쓴 우리 최윤식, 최현식 예, 목사님, 예, 미래학자들이에요. 기독교 미래학자들인데 그들이 쓴 빅 체인지라고 하는 글을 아주 그냥 한 사백 페이지 넘는 큰 책을 썼어요. 빅 체인지가 뭐예요? 큰 변화라는 거죠. 하나님은 코로나를 통해서 한국교회의 신변화를, 대변화를, 대전환을 십 년을 하나님이 앞당기셨다는 거예요. 안 변할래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장로교도, 감리교도, 성결교회도, 순복음도, 침례교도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배도 변화되고요, 기도도 변화되고요, 모임도 변화되고, 회의도 변화되고, 뭐 총회도 변화되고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십 년을 앞당겼다는 거예요. 빅 체인지. 하나님이 그 빅 체인지를 왜 코로나를 통해 주셨는가? 또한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그런 얘기들을 쭉 미래학자로서 오늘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게임 체인지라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핵무기를 가지면 게임 체인지예요. 아무리 무기를, 재래식 무기 많이 가져도 핵무기 한 방이면 게임이 완전히, 완전히 전세가 바뀌는 거예요. 핵 잠수함을 가지고 있으면 게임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또한 하늘을 나는, 예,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랩터 이십이를 가지고 있으면 게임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군사력이 많고 경제력이 뛰어나고 아무리 재래식 무기가 많아도 그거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이걸 게임 체인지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김정은이가 핵무기를 고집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제력도 딸리죠. 군사 숫자도 그렇죠. 뭐 무기도 그렇죠. 뭐 다 안 되니까 그거 하나만 가지면 게임 체인지가 되는 줄 알고. 그래서 우리가 잠수함을 만들려고 그래요. 근데 오늘 빅 체인지. 이 빅 체인지는 바로 성령이 역사할 때 빅 체인지가 일어난다. 오늘 우리의 심령에도 오늘 성령을 통한 이런 빅 체인지가 우리의 생각 속에서도 우리의 가치관에도 이런 빅 체인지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거 안 변하면요, 선, 헌신 예배 백 번 드려도 소용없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과 뜻으로 우리가 완전히 빅 체인지가 돼야 돼요. 생각도 바뀌어야 돼요. 사상도 바뀌어야 돼요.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하던 방식이 아니라 성령이 주장하심으로. 오늘 이번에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우리 안에 성령이 역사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고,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이런 우리의 생각, 사상, 믿음의 이런 빅 체인지가 이루어져서 주님의 증인으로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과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사도행전의 배후에 성령이 역사하셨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대상이 누구였던, 어느 곳이었던, 어느 시대였던 관계없이 이런 대전환, 빅 체인지의 역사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오늘 코로나를 통하여 몹시 움츠려지고 어려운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움츠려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성령의 권능을 의지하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